냉장고를 보니까 냉동실에 이렇게 골뱅이가 있어요. 그래서 골뱅이로 뭘 만들까 하다가 된장국을 끓이기로 했습니다. 이제 주말에는 아빠가 냉골파, 냉골파, 냉장고를 골라 파먹는 그런 아빠가 되어보렵니다. 자, 된장국 끓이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요. 지금 다시물 이렇게 내고 있죠. 다시물이 아주 진할 겁니다. 진하게 다시물을 내고 맛난 된장국을 끓여 보겠습니다. 이제 다시물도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 자, 버섯 그리고 골뱅이도 썰었고, 그리고 야채도 썰었습니다. 어, 파, 당근, 감자, 그리고 생강까지. 색상을 위해서 제가 당근을 썰어서 이제 넣어서 끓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어, 된장으로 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된장은, 어, 해인사 된장이에요. 해우에서 김 사장이 선물한 건데요. 전통적으로 담아서 아주 맛이 좋더라고요. 그 색상이 와, 컬러풀 좋습니다. 이제 된장을 넣으면서 한번 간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한 스푼 듬뿍 넣습니다. 오늘은, 어, 다시물이 유난히 제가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야채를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네. 아까 우리 좀 더 야채를 남겼었는데, 음, 어, 이제 이렇게 팔팔 끓여주면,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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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이 됐어요. 팔팔 끓이면 될 것 같아요. 자, 된장국이 완성되었는데요. 이렇게.
저희 다.